조동아리, 조동아리 안 치웠나? 아이스케이크 또 들어간다. 그래, 딱 쳐다보고만 있어라. 조동아리 딱 대면 바로 아이스케이크다. 내가 줄게, 요거. 딱 한번 먹어봐. 아, 놔봐. 마늘이, 아, 마늘이 안 매워, 요거.
아, 뜨거. 뜨거, 뜨거, 뜨거.
요거 소금 쳤나?
어.
아, 마늘이란다. 양파가 안 매워. 아삭아삭해. 먹어봐. 여보, 이거를 한 컵 떠가지고 들고 있어.
응.
그럼 식잖아. 아, 이게 뜨겁기 때문에 이게 딱 한 사발이 뜨가.